드러냅니다. 지금 입장이 조금 지연되고 있는 상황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청소 쌍용은 금년 나이 세 살, 구백이십오 킬로그램의 각종 체급으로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우불의 싸움입니다. 작년 십이월 기량검증을 통해 프로의 세계에 들어온 청소 쌍용, 총 사전에 이 승 이 패입니다. 하대성 조교사가 고문을 잡겠습니다. 자, 경남 김해를 훈련지로 두고 있는 쌍용 류진환 주의 싸움입니다. 자, 비슷한 중량. 자, 경기장에 들어서면서 상대를 확인합니다. 자, 왕산과 쌍용의 한판 승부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일단 조심스럽게 머리를 맞댑니다. 살코가 제거됐습니다. 밀어붙이는 양측 싸움수들. 힘에서는 막상막하. 한 번 더 밀어붙이는 왕산과 쌍용. 치고 들어가는 쌍용. 자, 일단 힘겨루기 힘으로 밀어붙이면서 초반 기선제압을 시도해봅니다. 밀고 들어가는 쌍용. 왕산이 약간 밀리는 양상. 다시 한번 치고 들어가는 쌍용. 자, 좌충수를 둘 뻔했던 쌍용이 균형을 잡으면서 다시 전열을 가다듬습니다. 또 다른 공격에 실마리를 찾고 있는 상황. 일단 밀어붙이기 작전 청소 쌍용. 쌍용은 뿔치기가 간판 기술. 경기시간 일 분 십오 초 경과합니다. 뿔치기 거리를 주지 않았던 왕산, 뿔치기를 시도해봤던 쌍용. 공격 가능 거리를 허용하지 않고 바짝 밀어붙여야 더 승산이 높아지는 청소 왕산입니다. 머리를 살짝 대본 왕산. 앞으로 계속 전진하는 쌍용의 모양새.
한 번 더 힘을 써보는 쌍용. 왕산이 직선으로 밀리지 않기 위해 일단 최선을 다해봅니다. 물장을 바라보는 듯한 청소 쌍용. 쌍용의 밀치기 작전 이 분 십오 초 지납니다. 자, 왕산이 중앙 쪽으로 방향을 잡아야 되는 상황. 자, 힘만으로 왕산을 밀어붙이기는 역부족입니다. 중량의 격차는 겨우 십 킬로그램. 자, 뒤치기를 시도하는 왕산. 왕산의 기술적인 역공입니다. 자, 지금 중요한 위치에 놓여있는 양측 선수들, 실수를 하게 되면 승패가 갈릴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삼 분 십 초 경과입니다. 자, 자신만만한 쌍용의 눈빛. 계속 밀어붙이는 쌍용. 중앙 쪽으로 다시 방향을 틀어보는 왕산. 자세를 약간 더 낮추고 있는 쌍용. 자, 뿔치기를 구사해야 승산이 높아지는 쌍용입니다. 일단 계속 앞으로 밀어붙여보는 쌍용. 사 분 십오 초 지납니다.
좋아, 가자.
자, 쌍용이 결코 유리하다고 말할 수 없는 위치입니다. 밀어붙이는 쌍용. 사 분 삼십 초 경과, 일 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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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쌍용이 승기를 저, 어, 잡는 듯한 양상이지만 경기 결과는 끝까지 지켜보셔야 되는 경기.
아, 때려 그냥.
그래서 밀어붙이는 쌍용 오 분 공일 초입니다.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일단 쌍용의 공격, 왕산의 방어입니다. 한 번 더 힘을 써보는 쌍용, 왕산의 되치기. 자, 앞다리를 굽히면서 그 힘을 받아내는 왕산입니다. 자, 최선을 다하는 왕산의 방어. 밀고 들어오는 왕산. 자, 한 번 더 밀어붙일 작정인 청소용. 작전을 지시하는 자, 청소 하대성 조교사입니다. 밀어붙이는 쌍용. 자세를 잘 낮추고 있는 쌍용입니다. 팔백일 킬로그램에서 무제한 각종 체급 선발 등급 왕산과 쌍용의 한판 승부 함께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쌍용. 네, 세 살배기답지 않은 청소 쌍용의 강력한 투지로 결국 왕산을 제압해냈습니다. 쌍용이 해냈습니다. 보다 정확한 결과 결, 어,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승패.